전화 받는 사람 이름 좀 합시다.
아메리칸 조던찌개예요. <laughs> 네.
보이스피싱 신고는 전화.
보이스피싱? 그래.
여보세요?
그래, 왜?
이거 누구 번호인가요?
예?
아, 이 번호로 전화가 와서요.
아, 영숙이 엄마 아니에요?
아니, 오늘만 5번 걸었잖아요.
아, 영숙씨. 예, 무슨 일이세요, 보이스피싱님?
아는 사람도 아니면서 왜 걸어요?
난 건 적 없는데요?
저기요, 한 번만 더 걸면 신고해요.
예. 내가 너 신고할 거거든요, 보이스피싱이야?
이 사람아니야.
보이스피싱, 꺼지라고.
진짜 마지막이다. 그만 걸어라.
오, 연기 뒤진다. 김태희야, 뭐야. 너,
진짜 걸어놓고 발뺌하는 것도 뭐야?
우와, 너 송혜교구나.
통화 기록 있잖아, 멍청아.
멍청이? 야, 이 바보 같은 녀석아. 난 너 사랑한단 말이야.
아이씨, 진짜 그만 걸어.
나 너 진짜 싫다고. 꺼지라고, 이 미친년아. <laughs> 여보세요? <laughs> 내가 이겼어. 아니, 보이스피싱이라고 딱 뜨는데, 그지? 아, 존나 귀엽네, 진짜. 왜 5번이나 전화해요? 야, 이 미친 기집애야. 나 얘네랑 있었는데? 다시 걸자고? 다시 한번 걸어볼까? 진짜?
네.
내가 걸면 전화 요금 나가는 거 아니야, 이거?
지금 거신 전화는 없는 번호입니다.
와, 없는 번호래. 존나 소름이다. 야, 보이스피싱 진짜 무섭다. 근데 목소리 연기 뒤지지. 와, 목소리. 야, 이 멍청아! 5번이나 전화 걸었잖아요! <laughs> 존나 소름이다, 진짜. BMW 7 시리즈 타봤어? 한 번도 안 타봤어? 죽이지?
네.
얼마 안 해. 또 전화 왔다.
보이스피싱 신고.
자기야.
저기 여보세요.
오빠.
전화 받는 사람 이름 좀 합시다.
아메리칸 조던찌개예요. 이런 전화 존나 온다. 전화하는 사람 이름 좀 합시다. 내 이름 밝혀주면 새끼야. 우리 엄마한테 전화해서 새끼야 보이스피싱 하려고 그러지? 개야. <laughs> 새끼들 멘트가 약해. 보이스피싱 새끼는 다 뒤져버려야 돼. 예, 보이스피싱 하는 새끼, 나쁜 새끼들. 어려운 사람 등쳐먹는 새끼들, 그지?
링코, 보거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 내 이름은 보거스다.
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. 조용히 해봐. What's your name? 아, 그게, <laughs> 야, 한국말로 할 거야, 아씨. 근데 보이스피싱이 연달아 3번 오는 거 반칙 아니냐? 어? 저 걱정돼가지고 여기까지 왔대요.
지수이경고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아, 10개 감사합니다. 한서마 형이 좀만 이따 전화할게.
아, 보이스피싱이 아니고요. 이거 장난전화 어플이에요.
아, 너가 한 거야?
아, 나 이 새끼. 야, 한섭아!
아, 저 장난전화 어플인데 그 진짜 이만하고 계세요.
아, 형 보이스피싱 당하는 줄 알았잖아. 아, 이 새끼 사람 놀래키고 그래.
아, 장난전화 어플이에요.
야, 근데 목소리 오바다, 그거.
그게 어플로 자기 할 말만 하는 거예요.
어. 아, 진짜로?
예.
여자 목소리 나오고?
그러니까 여자 남자 다 있는데 두 번째 했는데 이름 좀 합시다 이거 있잖아요.
어, 어, 어.
그러니까 이제 남자가 이제 할 말만 하는 거예요, 이제.
아, 진짜야?
자기 할 말만 하고 끊는 거예요, 그냥. <laughs>
<laughs> 존나 웃기네, 이 새끼. 알았어.
예.
존나 웃기네. 야, 저딴 게 있냐, 그지? 참, 진짜. 신기하다. 호랑이 새끼를 키웠구나. <laughs> 예. 무슨 어플인지 모르겠어요. 갈게요, 형님들.